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나무가 커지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99% 사람은 맞추지 못하는 머리가 좋아지는 수학 퍼즐입니다. 시작합니다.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2가 1개, 다음은 2가 1개, 1이 1개, 2가 1개, 1이 3개 이렇게 되는 거죠. 정답은
Don't overthink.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층을 올라가면서 평균이 되는 것입니다. 둘이 더하고 2로 나누어 주는 것이죠. 8과 6을 더하고 2로 나누어 주면 정답은 7.
Don't overthink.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전 문제를 봤기 때문에 생각하기가 쉬웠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에 왼쪽으로 방향이 바뀌었을 뿐이죠. 둘이 더하고 2로 나누어 주는 것이죠. 14와 4를 더하고 2로 나누어 주면 정답은 9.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둘이 더한 값과 곱한 값을 더해주는 것입니다. 6 더하기 7은 13, 6 곱하기 7은 42. 정답은 55입니다.
Don't overthink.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19라는 디지털 숫자가 바탕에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이 한 칸씩 이동하는 거죠.
Don't overthink.
오직 한 가지의 숫자만을 활용하여 빈칸을 채워 넣어 주세요. 180은 1과 8과 0을 사용했으므로 정답이 아니랍니다. 정답은 숫자 4만을 사용하는 것이죠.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제곱수들이 나온 것이 포인트였습니다. 196은 14의 제곱이므로 14 곱하기 6은 84, 49는 7의 제곱이므로 7 곱하기 8, 36은 6의 제곱이므로 6 곱하기 7은 42. 정답은 42입니다. 숫자들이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물음표에 알맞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Here we go.
두 숫자를 더하고 2를 곱하면 34, 더하고 3을 곱하면 48, 11 더하기 14는 25, 4를 곱해주면 정답은 100이죠. 두 개의 정사각형을 이용하여 한 공간에 용 한 마리씩 있도록 구분해주세요.
Here we go.
9문제 푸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더 좋고 재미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